오늘 영상에서는 투자기관 스티펠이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508달러로 상향했다는 소식과 커뮤니티에 퍼진 일본 로보택시 2주 후 출시설에 대한 분석, 그리고 강력한 기능으로 출시된 그록 4.1에 관한 정보, 며칠 전 커뮤니티를 분노케 한 빌리 아일리시의 망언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반응과 머스크의 자서전으로 유명한 월터 아이작슨의 망언이 커뮤니티에 일파만파 퍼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스티펠과 TD 코엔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과 로보택시 산업 진척에 강한 확신을 보이며 목표 주가를 상향 그리고 재확인했습니다. 스티펠의 스티븐 겐가로 분석가는 11월 17일 목표 주가를 483달러에서 508달러로 상향 조정하고 매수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상향의 핵심 이유는 FSD와 로보택시 개발 속도가 시장 예상치를 크게 앞지르는 강력한 진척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는 부분 합산 valuation에서 FSD의 186달러, 로보택시의 158달러를 각각 75% 확률 가중치로 반영했습니다. 동시에 2025년 EBITDA 전망을 148억 5천만 달러, 2026년엔 194억 8,900만 달러, 2027년엔 206억 500만 달러로 모두 상향 조정했습니다. 겐가로는 리포트에서 FSD와 로보택시는 테슬라 주주 가치의 절대적 성장 동력이며 이 둘은 서로를 보완하는 필수 불가결한 엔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2025년 말까지 로보택시 서비스가 오스틴을 시작으로 8개에서 10개의 주요 대도시로 확대될 것이고 연내에 안전운전자 없는 완전 무감독형 배포가 실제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FSD의 버전 14의 초기 성능이 강력한 진척을 보이고 있으며 곧 출시될 업데이트에서는 복잡한 상황 판단과 추론 능력이 크게 강화되어 성능이 또 한 번 비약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추가로 옵티머스 로봇 사업의 초기 잠재력을 50% 가중치로 주당 29달러 규모로 부분적으로 valuation에 반영해 장기 성장 여력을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 기관 TD 코엔의 이타이 미카엘리 분석가는 오스틴에서 열린 모빌리티 투어에 참석해 기가 텍사스 공장을 직접 방문하고 FSD 버전 14를 실제로 탑승한 뒤 기존 목표 주가 509달러와 마찬가지로 매수 등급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는 현장 방문 후 매수에 대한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한 확신이 생겼다고 밝혔습니다. 탑승한 FSD 14의 주행 성능은 부드럽고 인상적인 수준이었으며 이에 따라 사이버캡 로보택시의 마일당 운영 비용을 기존 38센트에서 30센트로 낮춰 재계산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제조 혁신 덕분에 개인 소유 차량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다는 의미입니다. 미카엘리는 2026년 4월부터 시작되는 사이버캡 양산을 AI사 하드웨어 기반 대규모 로보택시 함대 확대의 신호로 해석했습니다. 그는 2026년 하반기부터 자율주행 관련 매출이 본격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미국 전체 자동차 주행 마일리지 중 저밀도와 중밀도 지역만 5%만 점유해도 마일당 1달러 요금 기준으로 연간 1,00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고 계산했습니다. 따라서 자율주행 상용화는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실현되느냐의 문제라고 단언했습니다. 스티펠과 TD 코엔이 현장 방문과 최신 데이터를 통해 기존 모델링을 완전히 뛰어넘는 초공격적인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제시한 이 가격들은 월가 전체를 보아도 거의 최상단입니다. 이 두 기관의 공통된 핵심 메시지는 테슬라가 자율주행과 로보택시를 통해 2025년 이후 재무성장을 기하급수적으로 가속화할 거라는 점입니다. 유저 비 모하메드는 FSD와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진짜 핵심은 테슬라가 오래전에 자동차 회사가 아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기가 텍사스 같은 공장을 보고 사이버캡이 단순한 자율주행 차가 아니라 반복 수익을 위한 전체 플랫폼이라는 것을 이해하면 게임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깨달을 겁니다. 테슬라의 진짜 차별화는 하드웨어 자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회사가 공장을 운영하는 방식으로 사고한다는 점입니다. 반대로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는 공장을 중심으로 하되 소프트웨어를 부수적으로 더한 형태입니다. 이 사고방식의 차이 때문에 시장이 테슬라의 본질적 가치, 즉 반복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서비스 수익 같은 장기적인 잠재력을 아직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테슬라가 일본에서 로보택시 테스트를 2주 내 시작한다는 소문이 어제부터 X의 테슬라 커뮤니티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관련 소식통인 유저 밍은 테슬라가 일본에서 로보택시 운영이 2주 안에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일본 가나가와 현에서 미국과 거의 동일한 직무 설명으로 오토파일럿 차량 운영자 채용 공고를 올렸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현지 채용 페이지의 이미지도 같이 업로드하였습니다. 채용 공고의 내용은 교토와 가나가와 신요코하마 지역에서 오토파일럿 차량 운영자이자 테스트 드라이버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업무는 테슬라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는 역할을 맡으며 지정된 지역을 운전하면서 데이터를 모으는 것이 주 임무입니다. 이 데이터는 테슬라 오토파일럿 시스템을 개선하고 테스트하는 데 필수적으로 활용되며 안전한 오토파일럿 개발에 직접 기여하게 됩니다. 지원 조건으로는 운전면허증과 안전운전 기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요 책임사항으로는 지정된 지역에서의 데이터 수집, 데이터 수집 차량의 일상 점검과 유지보수, 필요시 국내 출장, 수집된 데이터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보고하는 일, 운전 중 발생한 문제나 특히 상황을 즉시 보고하는 것, 매일 차량이 안전하게 운행될 수 있도록 확인하고 필요하면 수리를 요청하는 일, 유연한 근무 스케줄에 대응하며 잔업도 가능한 태도 등이 포함됩니다. 였으며 이 공고는 미국에서 로보택시와 FSD 데이터 수집을 위해 올린 채용 공고와 내용이 거의 동일했고 밍이 올린 원글에 2주 내라는 표현이 있었기에 커뮤니티를 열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밍의 이 게시글은 커뮤니티로 넓게 확산되어 조회수 무려 430만을 기록하였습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허버트 옹은 테슬라 로보택시가 일본에 출시될 가능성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테슬라가 가나가와현에 미국과 똑같은 직무 설명에 오토파일럿 차량 운전자 채용 공고를 올렸기 때문입니다. 이는 테슬라가 일본으로 자율주행 프로그램을 확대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라며 반겼고, 마찬가지로 인플루언서인 알렉스는 일본, 이스라엘, 한국처럼 국민을 보호하고 교통사고를 줄이려는 나라들에서는 FSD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반면 유럽은 기존 기업들의 이익을 시민들의 교통사고 목숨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라며 통탄해 하였습니다. 테슬라 공식 채용 사이트에 일본 가나가와현에서 오토파일럿 차량 운영자 직군 공고를 올린 것은 사실입니다. 이 직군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FSD 데이터 수집 및 실도로 테스트를 위한 안전운전자 포지션으로 미국의 오스틴이나 베이 지역에서 배치 전에도 대량 채용된 전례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러나 채용 공고가 올라온 시점은 11월 중순이며 채용, 교육, 실도로 테스트까지 미국 사례를 봐도 보통 2에서 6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2주 내라는 구체적 타임라인은 공식 소스에서는 확인되지 않았으며 순전히 미국 때도 그랬으니 곧 시작될 것이라는 추측이 과장된 형태이고, 무엇보다 테슬라는 현재 일본의 FSD 감독형조차 정식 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주 만에 무인 로보택시를 테스트할 수 있는 규제 기술적 환경이 과연 마련될지 저는 갸우뚱합니다. 결론적으로 실제 테스트를 준비하는 것은 사실이나 다만 2주 내의 시작은 과장된 루머로 보이며 실제 테스트가 시작되더라도 26년 상반기 이후가 현실적입니다. 미국에서도 로보택시 서비스가 모든 주에서 서비스되고 있지 않으며 주 승인이 2026년 초로 미뤄지고 있는 상황이라 일본은 그보다 더 늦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록 4.1이 출시되었습니다. xAI 공식 계정은 한국 시간 기준 11월 18일 그록 4.1을 소개합니다. 이 모델은 대화지능, 감정 이해, 실생활 유용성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그록 4.1은 웹사이트와 모바일 앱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며 출시를 알렸습니다. 그록 4.1은 그록 4의 강력한 지능을 완전히 유지하면서 실생활 대화 품질을 크게 업그레이드한 버전이라고 합니다. xAI 공식 발표에 의한 주요 개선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대화가 훨씬 자연스럽고 매력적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감정과 뉘앙스를 더 잘 이해해서 공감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창의적인 글쓰기나 협업 대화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긴 대화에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성격이 일관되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잘못된 정보를 만들어내는 환각 현상이 이전 모델 대비 3배 이상 줄어들어 지금까지 나온 모델 중 오류가 가장 적고 신뢰도가 가장 높아졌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응답 속도와 전체 품질이 크게 향상되어서 단순 채팅부터 복잡한 작업까지 훨씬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벤치마크 성능은 LM 아레나에서 4.1 생각 모드가 1위, 4.1 일반 모드가 2위를 기록하며 최상위권에 위치했습니다. 공식적으로 강조된 부분으론 감정지능 벤치마크 EQ벤치에서 1586점, 창의적 글쓰기 벤치마크에서 1722점을 달성하여 이전 모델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그록 4.1은 강력한 지능과 신뢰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대화지능, 감정 이해, 실생활 유용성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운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사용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의 스크립트 작성을 위한 자료조사, 번역도 그록 4.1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답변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록 4.1 생각 모드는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그록 4.1 일반 모드는 곧바로 대답이 나오며 그리고 친숙하고 사람이 말해주는 것 같은 말투로 대답을 합니다. 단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이전 버전인 그록 4 Fast는 글자 수 요청 같은 디테일을 거의 정확하게 지켰는데 4.1은 대답의 내용의 질은 좋으나 이런 부수적인 글자 수 맞추기 같은 요청은 들쑥날쑥하게 지켜서 이 경우 빼고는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하나의 예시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게임인 다크소울 3의 보스 수도녀 프리데, 제가 요즘 남는 시간에 try 하고 있는데요. 그게 너무 어려워서 공략법을 물어봤습니다. 이전 버전에서 공략법을 알려줄 때는 그냥 인터넷 블로그에서 볼 법한 기계적으로 긁어와서 정보를 알려주는 느낌이었는데 이번 그록 4.1에서는 진짜 사람이 알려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구간에서 어떤 마법을 쓰면 그냥 피통이 녹는다 라는 식으로 정말 먼저 플레이해서 깨본 선행 플레이어가 해줄 법한 말투로 조언을 해주어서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공식 한글판의 용어와 전부 일치하진 않고 한 10% 정도 어긋나는 게 있지만 크게 불편하진 않으며 앞으로도 그록 4.1을 다양한 분야에서 도움받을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해당 소식을 공유하며 그록 4.1이 방금 출시되었습니다. 속도와 품질이 눈에 띄게 크게 향상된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라고 게시했습니다. 렉스 프리드먼은 축하합니다. 모델의 감정 지능이 크게 향상되었네요. 라고 하였고, 파브리시오 바살로 박사는 심방세동 재발 예측 점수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박사과정 2년을 보냈었는데 그록과 함께 지난 주말 2번 만에 완성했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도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라며 그록을 통한 매우 만족스러운 사용 사례를 공유하였습니다. 빌리 아일리시가 빌어먹을 한심한 겁쟁이라는 인신공격을 하며 일론 머스크를 강하게 비판했다는 사건을 얼마 전 영상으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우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짤막하게 배경을 알려드리면 빌리 아일리시는 요즘 정치인이 다 된 듯 부자들에게 일침하고 정의의 사도가 되어 관심받기를 즐기고 있으며 지난 10월 29일 음악 어워드에서는 상을 받으며 수상소감으로 관객석에 앉은 마크 저커버그 같은 억만장자들을 향해서 억만장자라면 왜 억만장자인가요? 미워하는 건 아니지만 기부 좀 하세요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마크 저커버그는 그녀의 발언에 불편해했다는 후일담이 있었습니다. 이 발언이 바이럴된 지 약 2주 후 그녀는 테슬라 주주들이 일론 머스크에게 최대 1조 달러 규모의 신규 보상 패키지를 승인했다는 뉴스에 맞춰서 유럽 페미니스트 단체 마이보이스 마이초이스의 게시물을 repost하였고, 게시물의 내용은 매년 400억 달러를 써서 2030년까지 세계 기아를 끝내거나 1,400억 달러로 전 세계에 7년간 안전한 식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1,400종의 멸종위기 생물을 구하려면 매년 12억 달러만 쓰면 됩니다. 532억 달러로 가자지구의 위기를 재건할 수 있으며 여유있게 우크라이나와 시리아 재건까지 하면 7,932억 달러 정도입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여러 장 공유한 뒤 빌리 아일리시는 직접 일론 머스크를 향해 빌어먹을 한심한 겁쟁이라는 욕설 섞인 캡션을 달아 머스크를 겁쟁이이자 한심한 사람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이 위선적인 행동은 테슬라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상식적인 많은 이들의 공분을 샀으며 엄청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론 머스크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11월 18일 X에서 빌리 아일리시 팬 계정에 올린 해당 인스타 스토리 스크린샷에 답글로 그녀는 헛간에서 가장 날카로운 도구가 아니다 라고 답하였는데, 이 말의 의미는 그녀는 그리 똑똑하지 않다 또는 그녀는 머리가 모자라다 라는 비아냥입니다. 즉 머스크는 빌리 아일리시의 주장이 숫자적으로 과장되고 현실성이 없으며 세계 문제는 단순히 돈을 뿌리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는 점을 꼬집으며 그녀의 순진함과 무지, 관심받고 싶은 치기 어린 정의감에 일침을 가한 것입니다. 실제로 머스크는 과거 UN 식량계획에 60억 달러 기부 제안을 하며 정말 기아를 끝낼 수 있다면 당장 주겠다고 했지만 구체적 계획이 없다는 이유로 실행되지 않았던 전례가 있어 이런 계산이 터무니없다고 보는 시각을 드러낸 응수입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잭은 빌리 아일리시가 당신과 당신 회사들이 인류에게 얼마나 도움을 주었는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콜 보터는 그리고 그녀는 결코 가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녀가 세계 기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돈을 얼마나 썼는지 궁금하네요 라며 그녀의 위선을 지적하였으며, 유저 사브리나는 그녀는 이제 겨우 23살로 아주 어립니다. 돈을 쏟아붓는다고 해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아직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정말 많은 좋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라며 머스크를 응원하였습니다. 빌리 아일리시에 이어 또 어처구니 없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의 전기를 썼던 월터 아이작슨입니다. 월터 아이작슨의 최근 발언 논란은 11월 14일 C-SPAN 아메리카 북클럽 인터뷰에서 나왔습니다. 인터뷰어는 이전 대화에서 일론이 바이든 전기차 행사에 초대를 안 해서 화났고 그것이 그가 트럼프를 지지하게 바꾸었다는 맥락에서 당신의 책은 일론이 정부에 들어가기 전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후 일론이 정부 효율부에 들어간 것에 대해서 당신은 놀랐습니까? 라고 물었고, 월터 아이작슨은 정말 아쉽습니다. 일론이 정부에 들어가서 자기가 잘하는 분야에 집중했다면 정부를 제대로 좋게 바꿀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예를 들어 펜타곤에 가서 조달 프로세스를 고치거나 F-35를 만드는 방식을 뜯어 고치는 식 말입니다. 그랬다면 정부를 좋게 바꿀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대신 USAID 일부를 없애자고 하거나 사람들을 해고하는 쪽으로 갔습니다. 일론은 정부에 맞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라고 답하였습니다. 그의 이 발언에 커뮤니티가 분노한 이유는 첫 번째로 그의 위선 때문에 배신감이 폭발한 것입니다. 그는 2년 넘게 일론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내부 자료를 다 보고 책으로 엄청난 돈을 벌어놓고 이제 일론이 트럼프 정부에서 낭비 줄이는 일을 하니까 아쉽다는 식으로 비난하니 돈만 밝히는 기회주의자라는 반응이 주류입니다. 그리고 USAID가 실제로 낭비가 심각한 곳, 예를 들어 모로코의 도자기 교실에 4,700만 달러, 아일랜드의 다양성 뮤지컬에 7만 달러, 콜롬비아 트랜스젠더 오페라, 페루의 성전환 코믹 북 등 다양한 사례에 미국인의 세금을 지출한 맥락을 아이작슨은 이해 못하고 그저 사람들을 해고한 게 잘못이라고 하니 테슬라 커뮤니티가 너야말로 정부의 낭비를 좋아하는 워싱턴 기득권이었구나 라면서 분노하는 것입니다. 또한 타이밍도 최악이라는 평가입니다. 정부 효율부서가 실제로 사회보장국의 사기, USAID의 부패를 청산하면서 성과를 내고 있을 때 일론 머스크는 최전선에서 온갖 음해를 당하고 테슬라 매장은 불에 타고 총격을 받았으며 미 전역의 테슬라 차량들은 긁히고 패이고 물건을 얻어맞는 해코지를 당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도 당시 매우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끝에 가서는 공화당에게 배신을 당해 큰 상처를 입고 호구 소리 들으며 백악관을 떠났다는 사실을 그는 알면서도 이런 식으로 말하니 테슬라 주주들도 불난 집에 기름 붓는다는 반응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과거 그의 책에서는 일론은 규제기관을 뜯어 고쳐야 한다고 늘 말했다라고 썼으면서 실제 일론이 규제와 낭비를 뜯어 고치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라고 하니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냐? 너 자서전 허투루 쓴 거냐? 라는 심리까지 합쳐졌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일로 커뮤니티는 아이작슨을 완전한 배신자로 낙인 찍었습니다. 그리고 일론은 인터뷰 클립이 X에 공유된 직후 월터 아이작슨을 unfollow 했습니다. 유저 요나스 리스몬트는 월터는 분명 일론이 조직을 운영하며 성공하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라고 하였고 유저 드와이트 채핀도 월터 아이작슨은 머스크에 대한 훌륭한 책을 썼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그가 머스크 정부 활동을 바라보는 관점은 엘리트 내부자의 시각에서 나온 것 같군요. 아이작슨 자신이 그런 배경을 가진 사람이죠. 머스크는 USAID를 완전히 해체했는데 이는 영웅적인 일이었습니다. 아직 풀어야 할 것이 훨씬 더 많으며 deep state가 소리 지를수록 그가 올바른 일을 했구나 하는 증거로만 보입니다. 라며 머스크 정부 성과를 지지하였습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워런 레들리치도 월터 아이작슨은 일론 머스크의 훌륭한 전기를 썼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는 자신이 쓴 책조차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며 어이없어 하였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